여러분, 혹시 들어보셨나요? 윤석열 정부 들어 우리 군이 새로운 작전 계획을 세웠습니다. 이름은 바로 적 전방군단 합동 타격 계획. 북한이 서해 백령도, 연평도 같은 서북도서에서 군사 도발을 감행해 우리 쪽에 피해가 발생하면 북한의 전방군단 전체를 공격한다는 사실상 전면전 개시 계획입니다. 이 계획은 이전 정부에서는 없었던 것이고 윤석열 정부 들어 새로 만들어진 겁니다. 그동안 우리 군은 북한이 도발하면 보통 세 배 이상으로 대응하는 충분성의 원칙을 지켜왔는데요. 그런데 이번 작전은 국지 도발조차 전면전으로 확전시키는 성격을 갖고 있어 합참 내부에서도 진짜 전면전이라도 하자는 거냐는 우려가 나왔다고 전해집니다. 여기서 잠깐, 이런 중대한 안보 뉴스들을 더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. 이 상황을 이해하려면 배경을 살펴봐야 합니다. 이천십팔 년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체결한 구일구 군사합의 기억하시죠? 남북 간 적대적 군사행위를 막아주던 사실상 안전판이었는데요. 윤석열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파기 가능성을 언급했고 취임 십팔 개월 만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실제로 그 효력을 일부 정지시켰습니다. 바로 다음 날 북한은 아예 전면 파기를 선언했죠. 즉, 남북 간의 군사적 안전장치가 사라지자 합참은 북한 도발 시 곧바로 전면전을 염두에 둔 작전을 준비한 겁니다. 군사적 억제력 강화라는 시각도 있지만 동시에 불씨만 붙어도 큰 전쟁으로 번질 수 있다는 우려 역시 큽니다. 국방부에선 군의 대응 계획은 군사비밀이라 구체 설명이 제한된다는 원론적 답변만 내놓고 있습니다. 결국 이 새로운 작전 계획은 우리 안보를 강화하는 카드일까요? 아니면 오히려 한반도 긴장을 높이는 뇌관일까요? 과연 어느 쪽이 더 상식적인 판단인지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 댓글로 남겨주세요.